안녕하세요. 구독하면 내 집 생기는 채널 씨엔씨 하우징의 송과장입니다. 자, 새 집 찾는 분들은 저 송과장에게 전화 주시면 원하는 집장만 고민 걱정을 한 큐에 해결해 드립니다. 자, 오늘 안내해 드릴 현장은 구리 수택동에 위치해 있는 현장이고요. 고급스럽고 넓고 큰 현장이고요. 지금 밀알마트에 근접해 있는 현장입니다. 자, 우선 그리고 여기 테이블도 예쁘게 티타임 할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으시고요. 여기 우측에 보시게 되면 무인 택배 보관함이 준비가 되어 있고, 여기 카드키 들어오시면 엘리베이터 공간 있고요. 현관의 디지털 도어락 한번 보고 가실게요. 그림감 좋고요. 자, 현관 입구 입성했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타일로 무늬가 되어 있는데요. 어, 고급진 타일로 진행이 되어 있으시고, 그리고 한켠에는 신발장, 그리고 올라오게 되면 중문이 있는데요. 중문은 코발트 블루 색상으로 해서 좀 시원한 컬러로 준비가 되어 있으신데 여다지로 해서 뭔가 안정감 있는 그런 현관 입구 볼 수 있으시고요. 오신 김에 주방 먼저 한번 보실게요. 주방은 지금 싱크대가 디귿자형으로 되어 있으시고, 여기 포인트는 코발트 블루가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위에 주방 위에는 보시게 되면은 음, 우드로 진행이 되어 있으시고, 그리고 왼쪽에 보시게 되면 여기가 지금 공간이 활용 가능할 수 있게 장 설치가 되어 있으시고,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뭐 김치냉장고라든지 분리수거할 수 있는 용품 외부로 빼서 사용하실 수 있으시고요. 자, 아일랜드 식탁 우측에 보시게 되면 여기에 냉장고 두 대는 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으세요. 그리고 보시게 되면 주방은 타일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주방 벗어나면 헤링본 타일, 헤링본 마루로 되어 있으시고, 지금 거실을 보시게 되면 음, 티비 볼 수 있는 공간에서 소파 자리까지 거리가 굉장히 크고 지금 보시게 되면 공간이 여유로움을 느낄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티비 시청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어, 여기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으십니다. 삼성 에어컨으로 지금 진행되어 있으시고 집이 좀 큰 것 같아요. 좀 와, 속이 뻥 뚫리는 느낌? 음. 그리고 화장실 한번 보시고 안방도 보여드릴게요. 자, 화장실은 약간 메로나가 연상되는 메론메론 <laughs> 그린 컬러와 골드가 돋보이는, 와, 여기 벌꿀 모양의 타일. 제가 좋아하는 게 다 모였네요. 자, 여기 골드 골드. 송과장 골드 너무 좋아하죠. 자, 그리고 방 한번 보실게요. 여기가 지금 안방 자리입니다. 안방에도 지금 에어컨이 진행되어 있으시고 그쪽에 화장대 놓으시지 않으셔도 될 거예요. 자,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부부욕실 앞쪽에 지금 파우더룸이 있으신데 여기도 지금 보시게 되면 물이 자주 닿을 수 있는 공간을 타일로 마무리를 했고요. 자, 부부 화장실 한번 보실게요. 여기는 블루톤으로 톤이 화장실 타일을 너무 탁월하게 사용하신 것 같아요. 예쁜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쓰리룸 중에 두 번째 룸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지금 자녀방 사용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보시게 되면은 방이 좀 깊숙이 들어와 있어서 어, 그렇게 작은 사이즈는 아니시고요. 침대하고 책상 놓을 공간 충분히 나오고요. 여기는 마지막 방인데 보시게 되면 베란다하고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음, 옷방으로 사용하시면서 세탁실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구독하면 내 집 생기는 채널 씨엔씨 하우징의 송과장이 오늘 보여드린 매물 어떠셨나요? 여기는 인프라, 학교, 뭐 도보로 버스 정류장 이용하시는 거리, 뭐 이런 것들 하나 버릴 게 없습니다. 현장 너무 좋고요. 그리고 타일과 바닥 사이에 이렇게 공간 둘 수 있는 그런 디테일한 부분까지도 다 잡아있는 현장이고요. 무엇보다 평수는 이십팔 평형에서 삼십이 평대까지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시고요. 삼억 후반대 가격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안내해드린 현장은 좀 대가족이라든지 집 많으신 분들에게도 좋으실 것 같은 그런 현장입니다. 자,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또 만약에 내가 집을 원하시는데 어느 지역에 이만한 집에 요모, 요만한 사이즈의 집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것들 궁금하신 부분이라든지 음, 좀 찾아주세요 하시는 부분이 있다 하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세요. 송 과장이 달려가서 조건에 맞는 집 찾아서 영상 업로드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